안녕하세요. 행콕입니다. 오늘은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은 직접 등록, 타 사이트에 등록된 링크로 등록, 일괄 등록으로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직접 등록과 타 사이트에 등록된 링크로 상품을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행콕 사이트에서 로그인을 하시고 판매자 시스템으로 들어갑니다. 판매자 시스템 메인 화면에서 상품 등록 메뉴를 클릭합니다. 행콕에서 상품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행사 카테고리와 제품 카테고리 두 가지의 카테고리를 등록하셔야 합니다. 행사 카테고리는 단순히 온라인 쇼핑몰에서 진행되고 있는 행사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매장에서 진행되고 있는 가격 할인 행사 등을 설정할 수 있는 카테고리입니다. 등록 방법으로는 카테고리 명칭을 검색하여 확인 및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대분류부터 상세 분류까지 직접 클릭하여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품 카테고리는 상품에 대한 카테고리를 등록하는 것입니다. 행사 스타일을 선택하여 등록할 수 있습니다. 상품 판매 형태 선택이란 상품을 판매하는 것인지 주소를 입력하여 행사가 진행되는 지역으로 유도하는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도록 세트 1과 2로 구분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트 1을 선택합니다. 기본정보 입력란에 빨간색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항목은 필수로 입력하여 주시고 다른 항목은 필요에 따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행사의 이름과 홍보 문구를 작성하여 어떤 행사인지를 한눈에 보일 수 있도록 등록합니다. 등록 방식은 직접 등록과 링크 등록 두 가지 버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상품 직접 등록은 재고 개수, 최소, 최대 구매 수량, 배송 방법 등을 등록합니다. 썸네일은 총 10개의 이미지를 등록할 수 있으며 1:1 비율로 1000픽셀을 넘지 않으면 됩니다. 상세 페이지는 가로 1040픽셀 이하로 하여 등록하시면 됩니다. 홍보 영상은 유튜브에 업로드된 링크를 이용해서 등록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의 등록으로 제품의 썸네일과 상세 페이지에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상품의 가격을 등록합니다.
상품을 등록하고 나면 판매자 시스템에서 소비자들이 제품을 찜하거나 구매하는 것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행콕 정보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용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